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마코입니다.
아, 내 잘생긴 얼굴을 보여주고 싶었는데.
오늘은 경으이냐가 오늘은 경으이냐가 지, 마지막 엔딩 같이 만들잖아.
그래.
오늘은 경으이냐가 직접 만든 맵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름이나 보글보글거리는 거 보여도 양해 부탁.
야.
시작.
안녕하세요, 경으이냐입니다. 오늘은 마코님을 위해 탈출 맵을 만들었어요.
솔직히 위한 건 아니고 너무 힘들어서
<laughs> 룰은 양심에, 음, 그래도 양심은 있게, 음.
맡기겠어. 없을 것 같아.
양털 점프맵. 그럼 고고 감사.
<laughs>
아, 그래서 추웠다 이거.
내 방이
오, 와. 야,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, 아니니?
중간에 너무 너무 힘들어서 대충 만들었어.
야, 그냥 올라가시는데 이거?
그래 당연히.
어, 여기 뭐 적혀 있는데. 이제부터 조금 어려워지면 세이브는 없음. 그, 그, 그. 마크, 넌, 넌 나를 너무 쉽게 봤어.
뭐
와, 정말 어렵다.
<laughs> 방해 공작이 있을 수도 있잖아.
<laughs> 근데 떨어져 사는데 이거 어떡해?
그럼 다시 처음부터 가야지. 세이브 없다 말해줬잖아.
아, 그건 아는데. 어, 어, 뭔가 그럴싸해.
감사.
헐, 미친, 이거 뭐야?
아!
마크가 왜 이렇게 못, 왜 이렇게 못하세요?
응? 어? 어?
마크 두 개다.
어?
왜 이렇게 못하세요?
뭘? 에이, 봐주는 거지. 야, 이거 너, 이거 단편에서 끝날까? 그래도 이 편까지는 가야지, 안 그래?
우리 단편으로 가자.
단편으로 끝낼까? 알겠어.
응.
좋았어.
어, 대박.
엔딩에 갔을까?
야, 누나 그거 둘 다 달라.
어, 두 개 다름. 한 개 십오 점이다.
에이.
몇 분이야?
어?
한 개 십오.
야, 단편으로 가기로 했잖아.
십오? 그게 뭐야?
왜 이렇게 못해?
그래도 아직 이 분밖에 안 찍었는데 뭐가?
응, 계속 계속. 이거는 해야지. 다른 것도 많이 남아.
그래.
어.
그래도 이 정도는 이제 그냥 넘어가주죠.
아, 진짜 못하네.
아, 못 사는 거 아니야. 일부러 떨어져 주는 거야. 그럼 이번에는 떨어지지 말까?
응.
알겠어.
떨어져. 못한다는 거 인정해.
아니. 오늘 컨디션이 안 좋다는 걸 인정할게. <laughs>
자존심은 강한.
어, 노란색 맞죠? 오, 좀 달라졌어. 님 이거 테스트 해봄?
응. 내가 할 것도 아닌데 왜?
아니 그런데 야, 이거 극한 점프 나오면 어떡해.
이거 레벨을
어, 야, 레벨도 있네 진짜.
내가 죽었어. 방금 전에.
응, 다 왔어.
오.
아, 마지막 dropper. dropper에서 죽으면 처음부터 해야죠. 오, 야, 조금 애매하게 해놨네.
dropper는 해놨어.
아! 아싸! 아싸! 좋았어. 다시 바로 갑니다.
바로 달려. dropper에서 한 세 번 정도
야, 나, 나 dropper 생각보다 잘해.
어? 네.
근데 우리 티비에서 제일 잘해, 내가. 내 영상을 봐봐.
봤어.
그렇군.
발사기랑 공격기.
발사기는 발사하는 거 공급기는 그냥 공급해주는 거야.
그냥 한마디로
아니, 발사기는 그거 발사하는 거고.
어? 나 미안.
이래 화살을 먹어.
어, 미안. 모르고 모르고.
하나, 어, 그래. 그냥 달라. 공급기는 그냥 꺼내준다.
어, 쏘리.
이거 막 쏘잖아.
잘못 쐈음.
야.
방송사고?
개안썰.
나는 우리에게는 키가 마스터라.
스티브님도 뜨시는데. 내가 방금 스티브님에 들어갔거든요. 야.
나 십오 점.
왜?
야, 나 왜 다른 맵에 왔냐?
왜 나한테 묻냐?
야, 사 분 찍어, 사 분. 경으이냐 맵에 들어갑니다. 들어옴, 들어옴. 또 튕김? 나도 안 튕김. 이쪽이죠.
빨리 시작하셈.
하고 있음.
어, 나 투명한 없어진지도 모르고 계속 날아다녔네.
괜찮아. 내 화면에 안 나왔을걸? 아! 아! 님 어딨음, 그런데? 왜 내려갔다 올라와야 하나?
나 해볼까?
님 어딨음? 아, 위에 있음?
야, 나 한 번에 통과했는데?
아, 너 위에 있어? 너 어딨어, 지금? 아, 요거 뽀글뽀글.
dropper 제대로 해.
알겠어.
아,
갑니다. 경은아, 차라리 밑에 용암을 깔아주라. 돌아가는 시간보다 죽고 가는 시간이 더 좋은 것 같아.
어, 싫어. 난 그런 필요 없어.
알겠어, 알겠어. 으이, 으이. 바로바로 갑니다. Let's go.
아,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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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아, 아!
달라, 달라.
좋았어.
이거, 이거 요, 다 괜찮네. 이거 어디 거야?
몰라.
어.
박 선생 창의 역사 볼까?
<laughs> 야, 나 웃겨서 점프 못하겠어.
다음에, 다음에 있잖아.
<laughs>
골든벨 하면은 그거 좀 받으면 또 내 좀 줘.
<coughs>
싫어.
고마워.
계속 뻔뻔하는 거지.
아니, 여기 있잖아.
아, 어떡해.
어, 어.
거미줄 때문에
님 어딨어?
나? 여기. 아, 왜 때려?
맞았어, 맞았어.
어.
역시 나의 직감. 왜 날아?
나 알았어.
네?
빨리 해.
할게.
그렇게 왜 이렇게 못해, 진짜.
아, 못하는 거 아니야.
용암 깔리는
아까, 아까 나 dropper에서 죽은 게 아니고 여기 점프하다가 떨어졌어.
그러니까 점프를 왜 이렇게 못하냐.
헤.
네.
와, 얘보다 잘한다. 요즘에 많이 늘었거든, 나도.
맞아, 요즘에.
난 마크를 잘
그래도 점프는 내가 더 잘해.
내가 더 잘해.
그래, 잘 안 하신다.
그러면, 그러면 이 맵 누가 더 빨리 깨나 해볼래?
난 벌써 해봤다.
번의 게임이가.
아까 안 해봤다면서.
그럼 끝나고 블라인드로 해보자.
좋았어, 좋았어. 그거, 이거 뒤, 뒤풀이.
우리 분량, 분량 남았어. 우리 분량 챙겼어.
좋았어.
너 점프맵만 끝나도 분량 다 될 것 같은데.
Thank you 철자.
다시요. 어, 너 또 죽었어?
아니, 안 죽었어. 님 밑에 용암 좀.
용암 깔았어.
아까랑? 한 개.
응.
<laughs> 그게 된 거야?
내 마음이야.
하하하.
이 마마 하나밖에 없잖아.
응. 심장 두 개의 사람. 아, 두 개의 심장? <laughs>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우리 나이스죠? 어, 나 여기다 피가 안, 안 차지. 투명으로 보고 있음.
떨어졌는데 피가 차는 사람 어딨냐?
투명인데 보고 있음.
세이브 만들고 이래 못하는 거야.
잘한다, 이거. 잘하고 있잖아. 야, 우리 티비 애들 이거, 야, 우리 티비 애들 여기서 이 빨간색 구간에서 막 점프하고 다닌다. 이거 달리면 되는데. 봐봐, 여기 애들, 애들 여기서 이렇게 점프하고 다닌다니까. 그냥 앞으로 가도 되는데.
응, 들어와.
님도 들어오셔. 이따 뒤풀이로 세 명 할 거임.
두 명일 수도 있음.
맞아, 두 명 있어.
<laughs> 아이고, 님은 나시네. 음.
난 그 대신 처음으로 다시 가잖아.
음. 나 처음으로 다시 오는데.
그러니까 난 그럼 조금 통하지.
아, 네.
<laughs>
야, 이거.
오, 살아, 살아,
산다, 산다.
살아.
살아.
내가 구세주야. 알아?
암.
뭐 이런 걸 알고 살아야 돼. 알아?
알고 살아.
암.
손마쿠.
<laughs> 손바꾸.
손마크, 손마크.
아!
이거 떨어지?
그렇다.
아, 이거 뭐죠? 불량, 불량 뽑나?
손이 안, 손이 안 보여서 좀 불편하다. 투명 빠니까. 너 나 안 보이지?
나도 보임. 이제 곧 보일 거임.
너 말고.
어, 따뜻하다. 갑자기 용암이 따뜻하네. 어, 갑자기 용암이 따뜻하네.
용암이 차가웠던 적은 있었나요?
아!
아! 아씨! 이 때문에 내 걸렸어.
하하, 하하.
치면 좋다고 비비 웃어. 헤헤 이길 거리.
뭐야?
난 안 웃었다 아직. 브금이라도 깔아주셈.
여기서 말을 하면 되잖아. 왜 이렇게 집중을 하고 난리야, 점프 못하는.
<laughs>
아, 이거 우리 둘 다 먹히니까 둘 다 바보 같아.
근데 뜬금없이 내가 깨면 정말 대박이겠다.
이제 제대로 할까? 이제 제대로 할까?
그래.
반성 분량을 챙겼으니까. 좋았어.
어차피 비하인드 찍을 거니까 분량은 이 정도면 괜찮을 듯.
아, 그래?
응.
아, 한 번만 해봐. 아, 진짜 한 번만.
아!
그러면은,
아 싫어! 네가 들어와서 해!
네가 들어와서 해.
<laughs>
네가 들어와서 해. 싫어.
오케이, 나 이제 제대로 한다.
맨날 제대로 한 번도 제대로 한 적이 없는 두 사람.
<laughs> 두 사람 아님.
와.
그러면 세 사람?
아니다. 난 반이다, 반.
한 사람.
나 사람 아니야. 곰이야.
안녕 곰.
곰이도 옷을 입고 있어서 반사람.
반사공.
반사곰.
아! 이번에 내가 실수다.
방송이 그러면 영상이 그냥 야! 하고 멈추지.
그래, 원래, 원래, 원래 그런 게 좋아.
혼자 독소리 막
좋아.
이 빨간색 블럭 깨고
그러면 깜짝, 그러면은 깜짝 놀라가지고 집중을 더 하잖아.
한 대 때려야지.
난 어차피 여기 주인이라서 안 해도 돼. 괜히 했네. <laughs>
<laughs> 왜 그래.
미쳤다 진짜. 아이, 휴대폰이 끄고 휴대폰이 왜 안 터져?
왜 나한테. 아, 나 새로 산.
이제 갑자기 마쿠가 말이 없어질 겁니다.
어, 그때 동안 제가 말할게요.
그래, 그래, 네가 말하고 있어.
아, 빨리 투명화 끝냈으면 좋겠다. 나 옷, 옷을 새로 산 우유 꺼내기 귀찮단 말이야.
우유를 빨아요, 우유를.
<laughs>
이 뭐 미쳤다고 지금 한 사 분을 기다리고 있냐?
아, 양동이 뭐, 모르고, 어? 결국 용암하고 죽어버렸단, 용암에 버렸단 말이야.
영화 내 거야.
음, 어디 하지?
소야, 소야, 음모. <laughs> 진짜 말없다. 근데 빨리 못 달리겠다. <laughs> 이게 삼 단 콤보예요. 어! 아! 아! 우유 다 짜고 나니까 투명화가 없어졌어. <laughs> 이제 내 멋진 얼굴을 보여줄게.
아! 와!
용암 깔, 용암 깔아놨어. 짠, 이제 내 멋진 옷을.
와, 진짜 아까 나 사다리 바로 앞이었는데.
이제 시청자 여러분께 내 멋진 옷을 보여줘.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
대박 잘 만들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어제 뭔가 이거 그리고 있잖아.
<laughs> 안녕하세요.
베레모는 왼쪽으로 내리는 거 아니야?
왼쪽이잖아.
아니면 이거, 이거, 이거 괜찮네.
이거 왼쪽이야.
오른쪽이지.
여자니까 상관없으면 모르잖아.
아니, 내가 볼 때는 왼쪽 맞는데. 왼쪽이잖아.
이렇게 봐야지. 반대로 돌려서 봐야지.
아니, 난 무조건 난 개인주의야. 나만 잘 맞으면 돼.
그래 잘한다.
와, 아까 진짜 아까운데. 한 땀 한 땀 시프트 누르면서 했는데.
어, 근데 이제 분량 많이 챙겼으니까 제발 좀 하자.
오케이, 오케이. 나 이제 진짜, 진짜 님들이 말해주삼.
알겠음.
저 뒤에 너무 잘 보이는 거 아니야?
아!
왜?
점프하면서 다 보이겠다.
님 그냥 위에서 내가 하는 거 보삼.
같이 할래?
좋았어. 서로 때리지 말자. 님도 대신 투명 풀고 하자.
응, 풀었어.
그래.
푼 지가 언젠데.
박대희 씨.
어?
아.
나 경대위야요.
따라한다.
한 명이 죽거나 그러면은 막 그거 자체에 렉 걸린다.
나 경대위예요. 아침으로 바꾸자.
응.
저 큰 노래를 아시는 분은 누구죠?
<laughs> 님 바로 밑에 나 있어. <laughs> 그냥 구경.
왜요?
과연 님은 언제 떨어질까? 오야, 생각보다 잘한다.
아!
와, 진짜 생각보다 잘한다.
아! 아!
얘네는 한 칸 점프도 못했는데.
야, 그 정도는 아니다.
생각보다 잘하는 거면은
<laughs> 얘네 한 칸 점프도 못했는데.
근데 많이 늘었지?
어, 야, 진짜 많이 늘었다.
생각보다 잘하는 거면 생각은 대체 얼마나 했다는 얘기야?
<laughs>
아, 아, 아! 야! 박지현! 내 쓰레기 다 봤어.
어? 누가 나?